안녕하세요. 사건 사고와 보험 이야기를 다루는 채널 사건사고티비 김지훈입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많은 분들이 질문하시는 교통사고 간병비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자동차 보험 약관을 보시면 상해 급수에 따라서 간병비가 지급되는 경우가 있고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 시행령에 보면요, 상해 급수를 나눠놨어요. 부상의 정도에 따라서 일 급부터 십사 급까지 세분화가 되어 있는데, 자동차 보험 약관에서는 일 급에서 이 급 부상인 경우 최대 육십 일을 인정하고요. 삼 급, 사 급 부상인 경우에는 최대 삼십 일, 그리고 오 급 부상인 경우에는 십오 일을 인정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 시행령에 따른 상해급수 오 급을 받은 경우에 십오 일치까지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실무상 실제로 십오 일 이상을 입원하셔야지만 간병비를 지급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간병비는요, 실제로 내가 간병비를 쓴 돈이 아니라 도시 일용 근로자 임금으로 적용이 되고요. 지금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이천이십 년 하반기, 여기서 이천이십 년 하반기는 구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기간을 얘기하고요. 이 기간 인정되는 도시 일용 근로자 임금은 십만 구천오백사십육 원입니다. 대략 십일만 원이라고 계산할 때 아까 말씀드린 오 급 부상을 입은 경우 십일만 원 곱하기 십오 해서 백육십오만 원 정도를 간병비로 인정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상해급수가 중요하죠. 상해급수를 보시면 대단히 세분화가 되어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는데요. 진단명이 백 퍼센트 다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항목을 적용하냐, 예를 들어서 오 급이냐 사 급이냐가 애매할 때 사 급을 적용하면 삼십 일치를 인정받을 수 있고 오 급일 때는 십오 일치를 인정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두 배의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거죠. 오 급인 경우에는 백육십오만 원 받을 수 있지만 사 급인 경우에는 삼백삼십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상해급수 적용하는 것도 중요한데, 만약에 초진 진단서에 나왔던 내용으로 오 급 상해를 받았다. 그런데 추후 정밀검사 등을 통해 가지고 추가 진단 나왔을 때 이 사 급이나 삼 급으로 상향 조정될 수 있는지 꼭 검토를 해보셔야 되고, 자동차 보험회사 담당자에게 물어보셔도 되고 아니면 팩스나 이메일 아니면 사진으로 문자를 보내달라 하시면 돼요. 자동차 보험 지급결의서 혹은 자동차 보험 지급 내역서를요. 그 내용이 보시면 몇 월 며칠 어디서 사고가 났고 어떻게 사고가 났고 피해 정도는 어느 정도고 상해 급수가 몇 급 몇 항인지가 나와 있습니다. 요걸 통해서 확인하셔가지고 내가 혹시나 간병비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제가 팁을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오 급 부상을 입고 십오 일 입원했을 때 제가 아까 백육십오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금액은 이미 확정된 손해액으로 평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십오 일 이상 입원하신 경우에는 이 백육십오만 원의 절반인 팔십이만 원 정도를 가지급 보험금으로 신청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합의금은 나중에 치료 끝나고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교통사고로 인해서 입원하게 되면 일을 못 하시게 되잖아요. 이렇게 소득 감소가 된 경우에는 입원 기간 동안 간병비에 대해서도 오십 퍼센트까지는 미리 청구해서 받을 수가 있으니까 혹시나 금전적으로 청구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가지급 제도를 이용해서 청구해서 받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간병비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위 전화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제가 상황에 맞게 자세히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하셔가지고 계속 무료로 사건사고티비 영상을 시청해 보세요. 감사합니다.